88년생의 젊은 대표, K뷰티의 새로운 대장주, 아모레퍼시픽도 이긴 화장품 회사, 에이피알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는 K뷰티 바람을 타고 에이피알과 같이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화장품 회사가 많은데요. 화장품 회사를 차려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회사들이 있습니다. 내가 기획한 화장품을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주는 코스맥스와 한국콜마를 알아야 하고요. K뷰티 바람을 타고 세계 시장에 진출하고 싶다면 이 기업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소개할 실리콘투죠. 실리콘투는 K뷰티 제품을 전 세계에 유통하는 회사예요. 쉽게 말해 실리콘투는 도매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내 화장품 제품을 매입해 해외 유통업체에 대규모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화장품 회사는 실리콘투를 왜 찾을까요? 아모레퍼시픽 또는 LG생활건강과 같은 대형 회사는 해외 시장 진출과 유통을 직접적으로 할 인력과 자원이 충분하죠. 그러나 국내 중소 인디 브랜드는 아닙니다. 실리콘투는 세계 진출해 K뷰티를 알리려는 중소 화장품 업체 사장님들의 고민을 해결해 줍니다. 실리콘투는 복잡한 수출 인허가, 현지 마케팅, 물류 배송, 재고 부담 등을 전담해 중소 화장품 업체의 해외 진출 꿈을 이루어줍니다. 그렇다면 실리콘투가 가진 매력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글로벌 유통 네트워크입니다. 실리콘투는 회사가 운영하는 도매 사이트를 통해 160개국 이상의 고객에게 실시간 재고와 단가 확인 및 주문 배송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해외 업체 중 K뷰티 제품을 사고 싶은 업체는 실리콘투 도매 사이트가 최고의 선택이 되는 거죠. 반대로 해외 진출하고자 하는 국내 화장품 회사는 실리콘투의 도매 사이트의 제품을 소개하고 싶을 거예요. 실리콘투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이죠. 다음으로 브랜드 발굴 능력과 데이터 기반 판매 전략입니다. 실리콘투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브랜드가 어떤 국가에 어떤 제품이 뜰지 파악해 소개합니다. 에이피알의 메디큐브, 달바 글로벌의 달바 등이 실리콘투의 브랜드 발굴 능력과 유통 네트워크로 성공한 사례입니다. 네 번째 강점은 가격 경쟁력인데요. 실리콘투는 제조사와 직접 계약해 제품을 들여오기 때문에 중간 마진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이를 통해 소비자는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요. 브랜드는 판매량이 증가해 돈을 벌고 실리콘투는 마진을 확보할 수 있죠. 모두가 윈윈 하는 구조입니다. 실리콘투는 놀라운 매출 성장을 보여주었어요. 2020년 994억 원이던 매출액은 작년 6,915억 원으로 증가했고요. 또 올해 1조 1천억 원을 넘어 2026년 1조 4,600억 원, 2027년 1조 8,400억 원을 벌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0년부터 2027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은 51%예요. 매출액에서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2024년 실리콘투의 지역별 매출 비중이 가장 큰 지역은 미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순위는 최근 바뀌었는데요. 올해 상반기 기준 매출 비중이 가장 큰 시장은 EU였습니다. 또 중동의 아랍에미레이트가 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2020년부터 2027년까지 영업이익의 연평균 성장률은 72%입니다. 2024년 1,376억 원이던 영업이익은 올해 2,100억 원, 내년 2,800억 원까지 증가할 것으로 기대돼요. 실적 성장과 함께 영업이익률은 향후 20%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리콘투 주가는 2024년 상반기 급등한 이후 하반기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후 2025년 시작과 함께 재차 상승한 주가는 또다시 하반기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케데헌과 함께 한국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데헌에 나온 K푸드가 주목을 받으며 관련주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화장품 관련주는 케데헌 효과를 받지 못했죠. 그러나 세계적으로 K문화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실리콘투를 포함한 K뷰티 회사가 이 기회를 살려 실적 성장과 주가 상승이란 결과를 낳길 바랍니다.